오, 탱 대신에 이거 깔아주고 좋다.
와, 심해 불쌍해.
뭐야, 너?
화염강타 다 맞아. 지금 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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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
아니, 제가 돌멩이를 던지고 있었는데 겐지가 와가지고 제 돌멩이를 맞잖아요.
맞아줬어요?
<laughs>
아니. <laughs> 아, 아이고,
헐, 돌멩이가 좋았나 보다.
저랄?
돌멩이다 하고 달려가서 맞은 거예요?
그쵸. 어이가 없네.
돌멩이다! 벌레 불쌍.
<laughs> 헐레벌떡. 헐레벌떡.
오, 오,
망치 끊었다!
오, 이거
나이스.
<laughs>
good!
망치 끊겼대요.
아, 라인, 라인.
나는 공 있는데, 나는 공 있는데. <laughs>
라인, 나 이거 쓸 거야. 아이고, 미안하다.
나이스.
안 돼.
안 돼.
안 돼, 어떡해.
아이고, 너무 쩍거려야겠다.
아까워. 아, 초월을 쓰네.
<laughs>
<laughs> 창과 방패의 대결. 햄찌 소리 나. 아이고, 깨웠다. 죄송합니다.
빌리죠? <laughs>
오, 오, 조심해요, 폭탄.
<laughs>
밀렸죠? 밀렸죠?
에, 굿.
밀렸거든요. 여기에서 리스폰 하셨나봐요, 솔저씨.
시시한 자식.
안 됐네요. 그렇게 됐죠.
안타깝게 됐지.
<laughs> 아, 불쌍해.
<laughs>
<laughs> 아이고, <laughs> 어떡해.
어!
어?
아, 잡았다, 잡았다.
시프트 잘못 탔대요. <laughs>
오예.
어.
하요.
오, 나이스. 자폭.
오예.
<laughs>
에.
잘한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나이스.
대기하고 있는 거 봐. <laughs> 진짜 무섭다.
<laughs> 아까
어, 또 만났다.
어.
걔네잖아.
어.
하이 하이.
바이.
어, 나 탱커 뭐하지? 여기 눈반이가 어디였죠?
바이.
<laughs>
눈반이가 뭐였지? 기억이 안 나네.
눈반이 화물 믿는 거.
네?
뭐 하실 건가요?
옛날 맵.
예, 그 위에 올라가는 데 있고 밑에 내려가는 데 있고.
네?
아니, 그건.
<laughs> 그 이렇게 U자로 돼가지고 기역자로 돼가지고 위에서 저격수들이 총 평평 쏘는 데 있잖아요.
어? 에?
<laughs>
그 자동차 막 길에 있는 거요? 그
네.
네네네네네.
세워져 있는 거?
네네, 도시,
막,
네.
도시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미래 도시 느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어쩌고 저쩌고.
알겠다. 뭐하지?
안 잡히잖아.
오버워치 진짜 갓겜.
<laughs>
뭘, 빨리빨리 큐가 잡히는 갓겜. 너무너무 하고 싶잖아. 오버워치 진짜 너무 하고 싶잖아. 굿.
오,
<laughs>
아, 웃겨.
하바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뜨 조심.
어, 뜨거. 아, 뜨, 아, 뜨, 아, 뜨, 아, 뜨.
아뜨.
아, 뜨, 아, 뜨, 아, 뜨. 내가 궁 채워준다. 내가, 아이고, 내가 궁 채워준다. 아우, 아우, 뜨거워. 내가 살아주네.
어! 아! 뒤에서 뭔 소리 나는 것 같지 않아요? 아닌가?
이거 약간,
네, 갔어요.
그래?
네.
아, 뜨거.
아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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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뜨, 아뜨, 아뜨. 거기 피, 피, 피.
아니, 약간 정커퀸 하면은 카트라이더 하는 기분.
<laughs>
내 몸이 자꾸 움직여요. 아, 뜨, 뜨! 찾겠다. 아이고.
아.
그러니까요. 뭘 하고 왔길래 이렇게 치명상을. 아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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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뜨. 메르시, 나 아파.
나는 위에 올라가야 돼.
아, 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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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뜨, 뭐, 나한테 왜.
저기.
내가 몸뚱이가 크다고.
밥 나왔다. 밥 갔다. 안 갔다.
아, 뜨, 조심.
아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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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뜨.
아뜨, 아뜨, 일로 와요, 일로 와요, 일로 와요.
영웅은 죽지
화물, 화물.
애쉬?
아뜨, 뜨.
아뜨, 뜨. 애쉬.
아, 일로는 가는 길이 없네.
어, 빨리 안 쳐. 너무 어려워, 정커퀸.
잘하고 있어요, 잘하고 있어요.
아, 아뜨, 뜨, 아뜨, 뜨, 아뜨, 뜨, 아뜨, 뜨, 아뜨, 뜨.
아뜨, 아뜨, 아뜨.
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어예.
<laughs> 이겼지롱.
아,
이겼지롱.
이겼다.
에헤헤, 우리 잘한다.
에에에에.
에헤헤.
에에에에.
<laughs> 아, 또 너네 다 있었는데. <laughs> 우.
오! 에에에.
에, 내가?
에에에.
어, 망했다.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. 2단계 팠지?
<laughs>
에헤헤.